분명히 인스타 스토리는 올라옵니다. 다른 단톡방에서는 크크크 거리며 웃고 떠듭니다. 그런데 나와의 갠톡방에 있는 저 숫자 1은 도무지 사라질 기미가 안 보입니다. 일명 안읽씹, 안 읽고 씹기. 이거 당해보신 분들은 아시죠? 차라리 읽고 씹는 게 낫지 안 읽고 놔두는 건 사람을 정말 미치게 만듭니다. 도대체 왜 저러는 걸까요? 내가 뭐 잘못했나? 아니면 진짜 너무 바빠서 핸드폰 볼 시간도 없는 걸까요? 오늘은 전 국민을 고구마 먹게 만드는 프로 안읽씹러들의 뇌 구조를 해부해 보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순히 바빠서가 아닙니다. 많은 분들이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하려 노력합니다. 그래, 먹고 살기 바쁜데 그럴 수 있지. 물론 정말 중요한 회의 중이거나 운전 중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상태가 반나절, 하루를 넘긴다면요? 현대인에게 스마트폰은 신체의 일부나 다름없습니다. 화장실 갈 시간, 밥 먹을 시간은 있잖아요. 냉정하게 말해서 하루 종일 답장을 못할 정도로 바쁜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 안 하는 것이죠. 그렇다면 그들은 왜 굳이 답장을 미루는 걸까요? 여기에는 우리가 몰랐던 두 가지 깊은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. 첫 번째 유형은 의외로 너무 잘하고 싶어서 도망치는 사람들입니다. 일종의 관계 완벽주의자들이죠. 이들은 카톡 하나를 보낼 때도 수많은 고민을 합니다. 이 타이밍에 이 말투가 맞나? 내가 너무 성의 없어 보이진 않을까? 이모티콘은 뭘 써야 하지? 답장에 대한 부담감이 숙제처럼 느껴지는 겁니다. 지금 당장 완벽한 답을 할 에너지가 없으니 일단 나중으로 미룹니다. 그리고 그 나중이 영영 오지 않는 것이죠. 이들에게 안읽씹은 당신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관계에서 오는 피로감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처절한 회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두 번째가 조금 더 불편한 진실입니다. 바로 무의식적인 통제 욕구입니다. 연락은 탁구와 같습니다. 내가 공을 넘기면 상대가 받아쳐야 하죠. 그런데 공을 받은 채로 쥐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? 게임의 흐름이 멈춥니다. 그리고 다음 주도권은 공을 쥔 사람이 가집니다. 답장을 늦게 함으로써 상대방을 기다리게 만들고 이를 통해 무의식적으로 내 시간이 네 시간보다 중요하다. 이 관계의 속도는 내가 조절한다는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. 본인은 아니라고 할지 몰라도 상대방이 애타는 모습을 즐기며 미묘한 권력적 우위를 확인하려는 심리가 깔려 있을 수 있습니다. 일종의 수동적인 공격인 셈이죠. 안읽씹은 당하는 사람을 비참하게 만듭니다. 하지만 오늘 우리는 알았습니다. 그것이 상대방의 불안 때문이든 비겁한 통제 욕구 때문이든 결코 당신의 가치가 낮아서가 아니라는 것을요. 그러니 그 숫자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며 스스로를 갉아먹지 마세요. 상대방의 문제 행동은 상대방의 몫으로 남겨두는 것. 그것이 프로 안읽씹러들을 대하는 가장 건강한 인사이드입니다.